하나 개생.
나 자꾸 욕하면 안 되는데 나오는 욕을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예, 좋습니다. 문서를 잡으시려면 문서를 잡고 얼마 하고 싶어? 라고 우리 할머니가 물어봐요. 1월생이잖아. 그럼 돼지가 어디 있어? 돼지 우리 안에 있잖아요.
우리야.
그러면 꿀! 안녕하세요. 보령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매화장군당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계묘년 상반기 돼지띠 운세를 좀 알아볼게요.
돼지띠 운세 좋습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금전도 좋고 문서도 들고, 좀 작년에 구설수가 굉장히 좀 많았을 건데 여자분들 행동을 조금 자제하시면 그 구설수 잦아들 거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좋습니다. 운은 굉장히 대박인 운이에요. 대박의 운이라 어떻게 보면 50대 계신 분들은 마지막 운이고, 마지막 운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돼지띠 분들, 저희들이 무료 점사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력 생일이랑 사연 보내주시면, 댓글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한 분 추첨해서 무료 점사 봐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41 개생.
나 자꾸 욕하면 안 되는데 나오는 욕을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우리 할머니가 원체 욕을 잘 하시니까. 자, 예, 이해해 주셔야 돼요.
하세요.
예, 좋습니다. 자, 하시고 싶은 거 뜻 먹고 맘먹은 일이요. 하게 펼쳐가면서 하세요. 지금 무엇을 계획하고 있으시다고 하시는 거 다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다 하셔도 괜찮으실 그런 대운을 타고났다. 그러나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대운이 계신 분들은 장례식장을 안 가시는 게 좋다. 그러면 쪽박운으로 바뀐다. 대운이라는 거는요, 자, 일반인도 느낄 수가 있어요.
네.
내가 운이 들었다. 그거는 일반인도 느낄 수 있는 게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 형국이 대운이에요. 누가 어떤 거를 나한테 그냥 준다든가, 아니면 눈먼 돈이 들어온다든가, 눈먼 돈 내가 생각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았던 이런 눈먼 돈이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누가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문서를 잡으시려면 문서를 잡고, 승진을 하시려면 승진을 하고, 또 사업을 하시려면 또 사업을 하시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신해생 54세.
응, 신해생. 응. 우리 신해생 이 돼지띠 분들 참 고력이 많아.
고력이라는 건요, 고생을 많이 했어요. 고생을 많이 해서 여자분들 치고는 작년에 굉장히 아마 구설수에 하시는 일이 조금 힘들으셨을 거야. 되게 왜 그냥 이게 뭐가 될 듯 하면서 계속 안 됐던 부분들, 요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조금 우리 여자분들 조금 자중하시고요. 내 행동 조금 자중하시고요. 운이 많이 들으셨으니까 이 운을 많이 받아가셔가지고 이번 연도부터는 좀 잘 펼쳐서 마지막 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신다고 그러셨을 때, 자, 얼마 하고 싶어? 라고 우리 할머니가 물어봐요. 항상 우리 오시는 손님들한테는. 너 뭐 사업 장사를 하신다든지 그러면 나 20억 하고 싶어요. 그러면 20억 할 수 있습니다. 자, 상반기부터는 자, 1월달, 2월달 이렇게 정월달, 3월달까지는 들어오는 시기, 쉽게 해서 열리는 시기, 문이 좀 열리는 시기에 중반기부터는 이제 가질 시기, 그 다음에 하반기부터는 그 가진 것에 내가 어떤 것을 투자해서 펼칠 시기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어요.
선생님 사주 하나 넣어드릴게요.
예, 그 사진 맨날 놓고 있어요. <laughs> 자, 해봅시다.
<laughs> 예, 1971년 1월 생입니다.
갈 때까지. 예. 와, 굉장히 욱하네. 욱하는 성정은 있는데 돈은 떨어지는 사주는 아니야. 쉽게 해서 돼지가 1월생이잖아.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1월생이잖아. 그럼 돼지가 어디 있어? 돼지 우리 안에 있잖아요.
우리야.
그러면 꿀 하고 이렇게 저기 뭐야 배고프다 그러면 갖다 주는 형국이잖아. 이렇게. 그러기 때문에 돈은 떨어지는 사주는 아니에요. 그러나 좀 센 사주는 조금 센 사주지.
이분 아직 장가를 안 갔거든요.
어허, 조상 시끄럽다.
여성은 있을까요?
있는데 너무 재는 스타일이야. 아, 그냥 그 잰다는 게 그 사람의 무엇 학벌과 뭐를 이렇게 재는 게 아니라 아직 마음을 열만한 여자를 못 만났다는 얘기죠. 근데 한 방에 간다, 이분은. 한 방에. 저 여자다 싶으면 한 방에. 한 방에 그냥 이렇게 가버리는 그런 저기인 것 같아.
올해는 결혼은 없어요?
올해 운이 들었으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한 방이 없는데, 뭐 눈이 높고 이걸 아니라 굉장히 신중하다는 거지. 신중해서 이양이 늦게 간 거, 내한테는 이혼이라는 건 없다. 이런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기 때문에 신중해서 신중해서 눈꺼풀이 아직 휘지를 않았으니까 확 휘어야 가시는 분이다. 이런 분이지. 누구세요, 그분은 또?
이서진 씨.
그러니까 돈 안 떨어지잖아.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정말 진짜 잘 보시는 것 같아요.
돈 안 떨어지고. 얼마나. 근데 욱하는 성질 있어, 그분.
결혼은 아예 없는 거예요. 결혼은 올해는 없고 내년도 없어요.
결혼 운은 있어요.
응?
결혼 운은 있는데 아니야.
여자가 없는 거예요?
결혼을 한 번 할 뻔 했는데 그 여자를 한 번 놓치고 나서부터 쉽게 얘기해서 뭐 아프게 이별을 했던 암암리에 이별을 했던 이렇게 하고 난 다음부터 좀 못 믿는 거지. 이렇게 그냥 혼자 사는 거에 그냥 아우 혼자 나 맘 편하고 나 이런데 뭐 그리고 이 잔소리하는 걸 굉장히 듣기 싫어해. 걸리적거리는 걸 싫어하고 오히려 조용한 걸 좋아하고 깨끗한 걸 좋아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한 번에 훅 가야 돼. 운은 있어요. 결혼 운은 있어요. 있는데 훅 가는 사람은 분명히 얼마 전에 이제 운이 들어왔으니까 나타나겠지. 자, 우리 돼지띠 분들 지금 무료 점사 이벤트 하고 있어요. 그러니 음력 생일과 사연 댓글로 넣어주시면 무료 점사 정확하고 신중하게 봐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넣어주세요. 네. 자, 지금까지 매화장군당의 매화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